로또의 성지에 왔습니다. 무려 사십팔 번째 일 등이 당첨된 로또 판매점. 여기서 로또를 사보도록 하죠. 어, 전용 케이스도 주는 대단한 곳입니다. 오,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 평일인데도 요 정도. 네, 빵하 안녕하세요. 연구연구리서치 침찾습니다. 어, 어, 날씨 아주 좋고요. 바람이 지금 또 불다가 안 불다가 하는데 저는 서울 올림픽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온 이유는 오늘 좀 걸어야 됩니다. 알로라 피날레 사 다시 사 여러가지 혜택들이 있는 것 중에서 네 가지 섬이 있었는데 저는 그 네 가지 중에서 아칼리 섬을 선택했습니다. 여기 뭐 선택하기 전에 보면은 마지막에 받는 포켓몬이 뭐인지 보여주는 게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색이 다른 알로라 라이츄가 아직 없기는 하지만 그거를 대신해서 알로라 텅구리도 없기 때문에 그거를 선택했고, 또 그 외에 아, 여기 졸라 많이 나오는데 지금 포고풀 배터리가 나가서 알로라 텅구리도 없고, 보상 중에서 향로랑 부화기가 있고, 여기 마지막으로 또 부화기 또 두 개 주죠. 그래서 아칼리 섬 선택했습니다. 대신 단점이 구 킬로미터를 걸어야 돼요. 아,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부니? 세 번째 리서치에서 이 킬로미터 걷기가 있고, 지금 피날레에서 칠 킬로미터 걷기가 있고, 알을 세 개를 부화하는 거기 때문에 아, 이 미션 과연 하는 사람들이 많을지. 하지만 향로가 없고 부화기가 부족하신 분들은 아마 선택하셨을 것 같아요. 저 부계정도 똑같이 요걸로 했거든요. 여기에서 필드 리서치 과제 세 번 성공하는 거 남겨뒀기 때문에 요걸로 넘겨보고요. 넘겨 넘겨 연구수 여기서 찍으면 됩니다.
다섯 번 찍으면은 야생까지. 필드 리서치 과제 세 번 성공하고 사진 찍는 거 성공했고요. 넘기고 넘기고 여기 체육관들이 많으니까 돌려 돌려. 네, 열 개 다 돌렸고요. 나머지는 칠 킬로미터 걷는다, 알을 세 개 부화한다, 이럴 줄 알고 미리 세팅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걸으면 됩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더운 건지. 아무튼 걸으려고 올림픽공원에 왔고요. 알로라 피날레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pe.
This is just a little salsa. Ha ha, ha ha. This is just a little salsa. Hermanos, this is just a little salsa. Y como va, yo? Como va? This is just a little salsa.
Yo, man, I'm living grandiose. Puffing on an ambassador, paid in full. Kill the bull like a matador. Flash my cash, make the album cover shiny. Uh, my head is spinning like a discus, and if this is
Just a little salsa.
오, 예, 평화의 광장에 왔습니다. 아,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띠스탑이 하나 있어요. 띠스탑. 서울 올림픽 대회. 어, 일 킬로미터 걷는다? 제가 좋아요 눌렀어요. 예, 구 days ago라고 나오죠. nine days ago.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지미 찰스님께, 이거 제 인그레스 아이디죠? 예, 인그레스로 신청한 겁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에 <laughs> 신청한 게 이제, 네, 등록이 됐다는 거예요. 참 대단합니다. 뭐 뒤에 호수 비슷한 것도 있고요. 좋고 좋고. 그래서 여기, 아, 위치도 정확하죠? 요겁니다. 요거 정확한 위치에 정위치 스탑 만들어 놨고요. 요 앞에 요것도 제가 만든 겁니다. 그 옆에 또 제가 만든 게 있는데 아쉽게도 포켓몬고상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컬렉션 챌린지 이거 마저 해야죠. 진화하는 것 때문에 지금 하나가 안 돼 있는데 요게 코코구리 최종 진화형이거든요. 크리파 요거를 아직, 아직 삼 단 진화하면은 어, 제가 좋아하는 후루트링 새로 변합니다. 아, 후루트링이 먹고 싶어지는 이 새 이름은 도관 등록하고요. 왕큰부리 드디어 컬렉션 챌린지 완성. 뭐 주나요 이거? 아, 맞다. 여기서 연구수는 낮에 진화해야 돼요. 형사구수를 하려면은. 결과는 안, 아, 이 킬로미터 걸었네요. 오 킬로미터 남았네. 아, 죽겠네. 왜 이렇게 못 걸었지? 알은 좀 있으면은, 네, 깨질 것 같고, 아, 이 킬로미터만 더 걸으면은 세 개 다 깨지겠네. 아, 그래서 계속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I'm straight with the seven course meal on my plate. I put my leftovers in the doggy bag. I got moves like Mister Miyagi had with the wax off, wax on.
Nope.
I play you like Zaxxon. Girls love my song, sunbathing on the back lawn. You look marvelous. Come on, young lady, get in the car with us. Superstar Deluxe. I'm always animated. My game's so tight, I keep it laminated.
And well, if that's true, why'd you living with your mama?
It's just a little salsa, can you dig it?
This is just a little salsa. Ah, ah. This is just a little salsa. Seguimos, hermanos. This is just a little salsa. ¿Cómo va? This is just a little salsa.
나 홀로 나무가 있는 장소입니다. 심지어 저거 제가 포탈, 아, 뭐, stop 신청 한 세 번인가 했는데 다 깔렸어요. 여기 진짜 어느 정도 유명한 데냐면은 여기 지금 stop이 하나도 없죠. 카카오 지도를 한번 열어볼게요. 지도에도 표시되는 그런 곳이에요. 근데 알이 두 개가 갑자기 부화가 됐습니다. 요 뒤에는 요거 몽촌토성입니다. 몽촌토성. 뭐 나왔냐 근데 지금. 아, 그 요거 이게 원래 리모트 패스 주는 건데 슈퍼 부화 장치로 바뀌었습니다. 예, 깜빡하고 안 받을 뻔했네요.
뭐지?
바다, 어, 이건 뭐죠? 별의 조각 포핀 행복의 알을 팔십오 코인? 저는 안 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 킬로미터 더 걸어야 된다. 사 킬로미터를 더 걸어야 되니까 일단은 계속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막 약간 photo spot 비슷해 가지고 사람들이 평일에 사람이 없으니까 사진 찍으러 많이 오는 것 같아요.
This is just a little salsa.
I make all the money.
No, you don't.
I get all the girls.
No, you don't.
이게 몽촌토성인데 성이니까 뭐 전쟁을 하게 되면은 요 언덕을 올라오려고 그러겠죠? 당연히 전쟁인데 가만히 냅두지 않겠죠. 뭐 돌도 굴러오고.
Put it down for the west side.
No, you don't. No, you don't. No, you don't.
You might spot me in Versace suits when I'm at award shows, paparazzi shoot. I own a fly home, four-car garage, got rides for me and my entourage. I got an email from a female.
Espero.
Girls pressing on me like a nail. I make the hits that they hear on the jukebox. Chicks come hotter than Arizona rooftops. I got this one, she's a playmate. When I met her, she was looking at my gold Dizzy nameplate. But I had to vacate. I said, I'm gonna miss our date cause my plane's late. Yeah, I own a plane. I also bought a yacht. I scuba in Bermuda when the weather gets hot. I travel a lot.
Vives con tu mamá?
It's just a little salsa.
This is just a little salsa. Ha ha.
This is just a little salsa.
A little bit of salsa on my chip.
돌아왔습니다. 아우, 사람 없으니까 마스크 좀 잠깐 벗을게요. 옛날에 전쟁을 할 거면은 어쨌든 성을 넘어가야 되는데 그 예전에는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바리게이트 같은 게 중간중간에 있었거든요. 그게 지금 다 안 보이네. 다 치웠나? 아무튼 뭐 성벽이니까 못 넘어오게 막 바리게이트 같은 것도 쳐놓고 방어를 했을 텐데 낮에는 당연히 못 들어가겠고 밤에 올라갈 텐데 저 가파른 언덕을 밤에 막 위에서 막 돌 던지고 막 기름 붓고 막 뜨거운 물 붓고 막 화살 쏘고 막 그럴 텐데 맨정신에 저 가파른 언덕을 올라갈 수 있었을까? 네, 현대사회에 태어난 거를 축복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칠 킬로미터를 다 걸었습니다. 드디어 알로레 피날레 아킬라 받아봅시다. 향로 하나, 향로랑 이 부화기 때문에 한 건데 부화기를 또 은근 많이 썼죠. 세 개 썼으니까. 마지막으로 주는 게 일반 부화기네. 부화장치 두 개, 모자. 모자는 솔직히 필요 없는데. 자, 알, 알로라 텅구리 받아봅시다. 아이, 지금 또 맞다, 이벤트 같은 거 하죠. 그림자 탕구리를 진화하면은 섀도본 배우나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근데 제가 지금 그림자 텅구리가 있는지 한번 모르겠네. 개체값은 보면은 아우, 방어에 올인한 그림자 탕구리가 <laughs> 다른 탕구리밖에 없네요. 진흙 뿌리기 화풀이 진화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어차피 없는 거 요런 식으로 도둥이라도 한번 해봅시다. 색이 다른 탕구리가 없었으니까. 그것도 그림자로 색이 진화, 아니, 그림자로 진화. 어우, 눈이 뻘건 텅구리. 아, 진화해도 여전히 화풀입니다. 대충 <laughs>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마지막으로 알로라 피날레까지 완성했습니다. 이거 예전에 잘못 알았는데 이거 티켓을 사는 건 줄 알았는데 일단 하나는 무료로 주고 그 이후는 티-, 티켓을 사서 다른 거를 진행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다른, 다른 섬 이벤트를. 근데 어제 niantic이 무슨 오류를 범해가지고 예전에 이벤트 티켓이 발행이 돼서 급작스럽게 지금 샵에서 없앴다고 그랬는데 아직도 복구를 못했네요. 어, niantic 대단합니다. 원래대로라면은 다시 이 네 가지 섬 이벤트를 돈 주고 구입해가지고 다시 똑같은 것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알로라 피날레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거 선택하시고 진행했는지 매우 매우 궁금하네요. 아, 그리고 맞다, 또 새로운 또 소식을 또 하나 알려드려야겠는데, 뭐 게임 패스 프로젝트 팀 크리에이터 모집해가지고 에스케이에서 주관하고 무슨 뭐 뭐지 이게?
엑스박스 게임 패스 뭐 관련된 건데 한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신청해 봤는데 여기에 덜컥 당첨이 돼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에 뭐 무슨 뭐 발대식 뭐 그런 게 있다고 해요. 거기 한번 참가해가지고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건지 한번 알아보고 이것과 관련된 컨텐츠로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미리. 그래서 오늘은 뭔가 되게 어수선한 브이로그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빵빵.
This is just a little salsa. Ha ha, ha ha. This is just a little salsa.
A little bit of salsa on my chip.
어우, 집에 가려는데 또 새로운 거를 <laughs> 어, 새로운 시스템을 또 이용해 가지고 어, 도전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niantic 챗, 인그레스에서 들어가면 나오는 이 niantic 챗인데 봅시다. 뭐 요런 게 있는데 요런 식으로 제 아이디를 알아내 가지고, 아, 제 아이디가 알아낸 게 아니고 제 아이디가 나와 있군요. 제 인그레스 아이디 아니면은 포켓몬고 아이디도 검색이 되나 모르겠네. 어, 막 이런 식으로 검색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로 해가지고 친구 추가가 되잖아요. 네, 포켓몬고 코드 없이도 친구 추가가 됩니다. 이거를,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저한테 친추해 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예. 좀 어떻게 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